I'm also letting him try to get tired.
Yeah, of course. And he will. Over. We've been training that. You staying too much.
He's so far away.
Yeah, because you need to step over. Shorten the distance. You put good pressure on him, but then you don't punch. You throw one punch. Throw your combos. We've been training it.
또 졌습니다. UFC에 넘어와서는 역대 최악의 경기력이었다 생각하고 어쩌면 이로써 맥그리거와의 대결에 한 발짝 더 다가가게 됐죠. 챈들러의 경기력이 항상 그렇듯 아쉬운 점을 얘기하기 전에 핌블렛에 대해 먼저 얘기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3라운드에 슈퍼맨 펀치를 허용한 것을 제외한다면 이제껏 챈들러를 상대했던 선수들 중 위기 없이 가장 압도적인 승리를 했기 때문에 제가 핌블렛을 너무 저평가했던 것 같고, 또 토니 퍼거슨전을 기점으로 추구하기 시작한 스타일의 변화가 공백기 동안 발전을 거듭해 아주 잘 자리를 잡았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preview에서 핌블렛은 아직 발전의 여지가 있는 선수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랭킹 8위로 올라오며 라이트급의 contender 라인은 더 단단해졌고 이런 기세라면 한 번의 승리 후에 이젠 정말 타이틀을 노려볼 수도 있겠죠. 지난 인터뷰들과 퍼거슨전 또 바비 그린전을 보면 핌블렛은 보기보다 계산적으로 경기를 준비하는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기존에 다소 무식하지만 화끈하게 휘두르던 모습들에 비해 최근 경기들은 킥을 통한 거리 싸움과 그라운드 게임을 잘 섞어주며 안전한 선택들을 하는 모습을 보여왔기 때문인데 이번 경기 역시 비슷하게 좋은 타이밍에 안정적으로 챈들러를 눕혔다고 볼 수 있죠. 이번 경기는 크게 봤을 때 핌블렛이 잘해준 점, 챈들러가 자신의 장기를 살리지 못하고 너무나 못해준 점, 그리고 챈들러의 체력과 스피드가 많이 죽었다는 점, 이 세 가지가 눈에 띄었습니다. 우선 챈들러의 너무 좋지 않았던 경기력에 관한 장면들을 봐야 할 텐데 preview에서 핌블렛은 레프트를 허용하는 습관과 턱을 들고 전진하는 습관이 있기 때문에 마이클 챈들러가 잘해주는 어떻게 보면 유일한 setup이라고 할 수 있는 body와 크게 overhand를 던진 후 앞손을 내는 댄 후커를 쓰러뜨렸던 것과 비슷한 컨비네이션에 한 번 정도는 걸리지 않을까 한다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경기 stat을 보면 챈들러의 전체 타격 횟수는 39번에 유효타가 28개 중 단 11번밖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핌블렛과 거의 5배가 차이나는 타격 횟수 정도밖에 되지 않고 그마저도 킥과 백을 잡았을 때를 제외한다면 거의 타격을 내지 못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2라운드가 끝나고 코너 사이드의 거리를 전혀 잡지 못하겠다는 얘기를 했죠. 챈들러는 일단 side step이 없습니다. 거의 일직선으로 압박과 타격, 또 풋워크가 없다시피 back step으로만 회피를 해주는데 이게 직선으로 밀고 들어가는 컨비네이션이 좋은 핌블렛에게는 좋은 먹잇감이었던 것 같습니다. 마이클 챈들러는 앞, 뒤, 직선으로만 움직이는 단순한 스텝이 기본이기 때문에 올리베이라와 같은 경우 클린치와 knee kick, 또 front kick으로 챈들러의 전진을 아주 효과적으로 저지해줄 수 있었죠. 이번 경기에서 챈들러의 가장 큰 문제는 타격을 내지 않았다는 점인 것 같습니다. 아주 답답한 게 1라운드가 끝나고 코너 사이드에선 타격을 더 내야 한다는 주문을 하지만 핌블렛의 체력을 빼놓기 위해 가드를 올리고 대주고 있다는 얘기를 아주 당당하게 했습니다. 아니 그럼 체력이라도 잘 빼놓던지. 2라운드가 시작했을 때 grappling 싸움에서 무리한 체력 소모로 이미 자신이 더 지쳐 보였습니다.
평상시와 같으면 이런 타이밍에 level change feint와 함께 뒷손 body를 내고 앞손이 올라와야 하지만 들어가지 않는 모습이죠. 그래도 지쳤다고 얘기하는 이유는 챈들러 특유의 가드가 떨어지는 모습 때문이지 볼륨이 적었던 것은 그것과는 별개로 단순히 챈들러의 좋지 않았던 경기력에 있다 생각합니다. 타격에서 별다른 옵션이 없고 상대를 잡아두기 위해 케이지 커팅을 잘해주는 것도 아닌 챈들러는 펀치를 내지 않으면 아주 아주 쓸모가 없는 파이터가 되어버리죠. 그런 점에서 보았을 때 챈들러가 너무 소극적이기도 했지만 핌블렛이 잘 준비를 해온 부분도 있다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리를 죽이기만 한다면 어떻게든 달려들어 타이밍을 만들 챈들러의 어프로치를 대비해 핌블렛은 뒤로 빠져주면서 잘 받아줄 수 있는 경기를 준비해온 것 같은데 서로의 신장차가 나기 때문에 빠지면서 앞손 체크로 전진을 막아주는 장면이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평소와 달리 신중했던 챈들러가 앞손의 반응을 아주 크게 해주면서 빠져주는 모습이 나왔고 이번 경기에서 가장 큰 유효타였던 챈들러의 전진에 낸 knee kick을 보면 챈들러의 반응이 많이 느려진 것 역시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결론적으로 챈들러가 펀치를 거의 내지 않다시피 압박을 하다 말고 빠져주었기 때문에 자신의 장기를 선보일 기회조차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빠져주었기 때문에 핌블렛이 맘을 아예 놓고 편하게 뒷손을 크게 휘둘러줄 수도 있었죠. 챈들러는 뒷손 overhand를 가드 위로 계속 받아주었는데 1라운드에만 5번 이런 식으로 뒷손을 허용하는 모습으로 보아 핌블렛의 체력을 빼놓으려고 했다는 얘기는 정말 무섭게도 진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 단신에 숙여주면서 들어오는 챈들러를 상대로 핌블렛은 어퍼와 앞손 훅을 많이 던져주는 전략을 가져왔습니다. 평소와 같이 가드를 바짝 굳히긴 했지만 과감하게 들어가지 못했다는 점에서 아주 잘 맞아떨어진 전략이 아니었을까 하고 경기 준비는 확실히 핌블렛 쪽에서 잘 해온 것 같습니다. 또 킥의 활용도 아주 좋았는데 일단 프리뷰에선 지난 경기들로 보았을 때 킥을 던지며 카운터에 걸리는 핌블렛의 모습이 많이 연출됐기 때문에 폭발력이 좋은 챈들러를 상대로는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챈들러는 중심이 낮은 스탠스에 앞발의 무게가 많이 쏠려 있긴 합니다. 그만큼 앞발이 킥에 노출된다는 얘기인데 평상시엔 킥을 맞더라도 거의 뭐 앞발로 baiting을 하는 것처럼 뒷손 overhand를 크게 던지면서 받아주는 모습이 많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펀치의 볼륨 자체가 아주 낮았고 소극적인 운영을 해주었기 때문에 경기의 초반부터 데미지가 커 보이는 레그 킥의 허용이 있기도 했고 경기 전반적으로 킥에 신경을 많이 뺏긴 듯한 모습이 나왔습니다. 핌블렛의 킥의 카운터가 단 한 번 나왔는데 맞추지는 못했고 아주 좋은 포인트와 타이밍에 아웃사이드 킥이 많이 적중했습니다. 또 뒤로 빠져주면서 내는 프론트 킥과 하이킥의 활용 역시 좋았죠. 핌블렛은 킥 옵션이 많은 편인데 앞발 뒷발 할 거 없이 적절한 타이밍에 좋은 킥으로 흐름을 잘 가져왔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grappling 게임을 보면 1라운드에는 킥 타이밍에 일단 잘 들어가긴 했습니다. 백에서 핌블렛의 오른팔을 잘 컨트롤해주긴 했는데 별다른 움직임이 없었고 오히려 핌블렛이 코너의 주문대로 엘보를 넣는 장면이죠. 컨트롤이야 뭐 애초에 큰 기대가 없지만 챈들러의 가장 큰 문제는 힘을 아주 많이 낭비했다는 점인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슬램과 같은 경우 다리를 걸어주지 못했을 땐 힘으로 넘기기 아주 유용한 기술이긴 하죠. 하지만 문제는 케이지 사이드에서 다리를 차주는 것도 아니고 걸어놓는 것도 아닌데 별 의미 없이 상대를 밀기만 하는, 오히려 자신이 체력 소모가 많은 움직임으로 포지션을 잘 이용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오히려 핌블렛이 가드 포지션으로 들어가면서 트라이앵글을 시도하자 너무 쉽게 포지션을 잃었습니다. 2라운드도 비슷한데 백을 일단 잡긴 했지만 두 번의 슬램 시도 역시 힘이 많이 드는 시퀀스고 챈들러가 아주 아주 잘하는 다리 그립을 잘 걸지 못하고 중심을 너무 위에 놓다가 리버스를 당하는 장면이죠. 이후로는 pounding을 많이 맞기도 했고 핌블렛의 arm triangle 시도가 있었습니다. 백에서의 초크를 내줄 뻔한 장면, 백을 잡혔을 때 body triangle을 쉽게 내주면서 등이 활짝 펴지는 모습, 챈들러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움직임들이 연속으로 나왔습니다. 3라운드엔 데미지가 있었기 때문에 너무 쉽게 넘어갔고 중심을 컨트롤하지 못하자 백을 내주면서 pounding으로 두들겨 맞다가 이제껏 보여주지 못했던 모습으로 TKO를 당했습니다. 파워와 터프함이 유일한 장기인 챈들러의 입장에서 보자면 다소 굴욕적인 패배가 아닐까 하고 신체 능력이 기존의 경기보다 떨어진 것처럼 보이는 장면이 몇 있었기 때문에 이젠 어쩌면 설마 하는 기대치도 접게 만드는 경기력이었던 것 같습니다. 핌블렛은 승리와 함께 올리베이라를 call out했습니다. 하지만 올리베이라는 타이틀까지 무조건 기다린다는 얘기를 하기도 했고 토프리아와 대결이 추진되고 있다는 소문도 들리기 때문에 당장 핌블렛을 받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토프리아가 최근 조로건의 팟캐스트에서 핌블렛과의 대결에 대한 언급을 했죠. 개인적인 생각으론 사루키안이나 감롯과는 상성이 좋지 않을 것 같기 때문에 댄 후커, 포이리에, 할로웨이를 어필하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그럼 분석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곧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